지금 트론 밈코인이 오십육만 퍼센트 상승을 했는데 천 달러로 칠십오만 달러를 번 사람도 나왔다고 합니다. 우리가 십만 원만 투자했어도 오억 육천이라는 수익금을 얻을 수 있었던 코인이었는데 제가 일전에 구독자님들에게 알려드렸을 때 사셨으면 못해도 몇천의 수익을 얻으셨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 트론 밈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또 상승할 코인이 어떤 건지 알려드릴 건데요. 안녕하세요. 삼 년 만에 십억을 달성한 경제 유튜버 크리스탈입니다. 지금 저스틴 선 관련해서 밈코인들이 어마어마하게 급등하고 있는데 과거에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이었던 봉크코인이나 페페코인처럼 몇만 프로씩 상승했던 밈코인의 열풍이 다시 오고 있습니다. 이제는 솔라나 밈코인들이 아니라 트론 밈코인들이 다시 시장에 활기를 불어넣고 있는데요. 오늘 작게만 투자해도 몇천만 원은 벌 수 있는 밈코인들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센스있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눌러주셨으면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게요. 이런 뉴스 기사가 나왔습니다. 트론 밈코인 손오공 대박 오십육만 퍼센트 상승을 했다. 천 달러로 칠십오만 달러를 번 투자자가 나왔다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저스틴 선이 소송에서 승기를 잡고 있다라는 영상을 찍어드리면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저스틴 선이 다시 한번 명예를 찾으면 어마어마하게 상승할 저스틴 선 코인들이 나올 거라고 말씀을 드렸죠. 아니나 다를까 말씀드리자마자 저스틴 선이 만들었던 트론이 바로 움직임을 보이면서 이십사 퍼센트 가까이 급등을 했고 저스틴 선이 만들었던 밈코인 썬독은 며칠 만에 백 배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 제가 구독자님들에게 저스틴 선이 명예를 회복하면 관련 코인들이 오를 거라고 말씀드리면서 트론도 트론이지만 저스틴 선이 주목하고 있는 밈코인들을 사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그때 구독자 전용 방송으로 저스틴 선의 밈코인이 급등할 가능성이 크니 꼭 작게라도 사놓으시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때 방송 한번 보고 올까요? 이 공식 트위터의 프로필 사진을 이 손오공 캐릭터로 바꿨는데 이게 중요합니다. 저스틴 선은 중국계에서 유명한 사람입니다. 암호화폐계에서 영향력이 큰 사람이에요. 그리고 이 손오공 캐릭터가 검은 신화 오공이라는 게임인데 이십 일에 출시가 예정이 되어 있어요. 중국의 화력은 무시무시하기 때문에 아마 단기간에 큰 성장을 보일 것 같은데 아무 이유 없이 저스틴 선이 이 손오공 캐릭터로 바꾼 게 아닌 것 같거든요. 이 손오공이랑 밀접한 관계를 갖는 밈코인이 있거든요. 토큰을 구매하는 게 조금 까다로운 편인데 우리 구독자님들도 한 십만 원 정도만 로또 한다고 생각하시고 사놓으면 제가 보았을 땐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줄 거거든요. 제가 소통방에서 사는 방법이랑 손오공 코인 구매하면서 어려운 점 있으면 알려드릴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여쭤보시고요. 아무튼 이 손오공 코인을 사야 하는 이유는 어찌되었던 소액으로 구입해서 대박 수익을 만들 수 있는 또 한 번의 기회가 왔다라는 거예요.
보시면 팔월 십사일 구독자 전용 방송으로 저스틴 선 관련 브리핑 영상을 올려드렸죠.
업로드 날짜도 보시면 팔월 십사일이었고 구독자분 중 오백칠십팔 분이 제 영상 보시고 좋아요도 사백 개 가까이 찍힌 거 보니까 많은 분들이 영상 보시고 해당 코인을 사셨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이 손오공 코인이 며칠 만에 오십육만 퍼센트가 오르면서 십만 원 정도만 투자했어도 꽤나 큰 수익을 얻으셨을 거예요. 물론 최저점에서 사서 오십육만 퍼센트 오른 고점 시점에 팔았더라면 오억이라는 어마어마한 수익을 얻으셨을 건데 사실 그 시점에 정확하게 파셨던 분들은 거의 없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이분도 사자마자 칠백 퍼센트 상승해서 무서워서 팔았다 하시면서 그래도 삼십만 원으로 이백만 원 정도 버셨다 했고, 이분은 자고 나니 엄청 오른 거 보고 팔아서 십만 원 정도로 오백칠십만 원을 버셨다고 하셨네요. 물론 이분처럼 계속 오르는 거 보고 그냥 뒀다가 갑자기 떨어지면서 무서워서 본전에 나왔다라고 하신 분도 있었죠. 어차피 밈코인들은 등락이 심하니까 그냥 십만 원 정도 외식했다 치고 그냥 넣어놓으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근데 이분은 십만 원이 아까워서 그냥 파셨다 하셨더라고요. 근데 참 아이러니한 게 이분이 팔고 난 뒤에 다시 크게 상승을 했죠. 어차피 없어질 돈이라 생각하고 넣어야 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아마 지금 속이 많이 상하셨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이런 밈코인들은 유행을 타면 위아래로 엄청 오르고 내리고를 반복하니까 그냥 없는 돈이라 생각하고 내가 목표하는 목표치가 도달되면 욕심부리지 말고 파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내가 팔고 더 오르면 사실 그건 내 것이 아니니까 배 아파할 이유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런 밈코인은 사실 차트 분석을 하거나 미래의 가능성을 보고 구입을 하는 게 아니에요. 제가 이 손오공 코인도 구독자님들에게 꼭 조금이라도 담아두셔라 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이 저스틴 선의 공식 트위터 계정이 이 캐릭터로 바뀐 걸 보고 바로 정보들을 모았거든요. 이 캐릭터가 지금 중국에서 만든 대작 게임 검은 신화 오공이라는 게임의 캐릭터였는데 다들 아시잖아요? 중국은 자국민이 만든 것에 어마어마한 자부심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 그리고 막대한 자본을 바탕으로 운영을 하기 때문에 반짝이라도 흥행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선펌프밈이라는 사이트가 있는데 이 사이트가 저스틴 선이 밈코인을 모아둔 사이트예요. 들어가면 이렇게나 많은 밈코인들이 있는데 이런 코인들이 다 오르는 게 아니에요. 저도 뭐가 오를지 몰라요. 보통 열 개 정도 괜찮아 보이는 거 사놓으면 잘하면 한 개에서 두 개 정도가 실제로 어마어마한 상승을 하고 나머지는 주춤해요. 그래서 제가 밈코인들 투자를 하실 때 그냥 하나에 몰빵 투자하지 마시고 여러 종목들을 분산해서 하나씩 하나씩 상승한 걸로 수익을 맛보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저스틴 선이 이 손오공 캐릭터로 바꾼 이유가 분명히 있겠죠? 해당 코인으로 수익을 만들려고 하는 것인데 정말 저처럼 정보가 빠른 사람들은 해당 내용을 캐치를 해서 수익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이 손오공 캐릭터가 검은 신화 오공이라는 게임의 캐릭터라고 했잖아요. 이게 왜 상승을 할 것이라 예상을 했냐면 중국이 지금 코인을 불법으로 간주하면서 규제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중국 자본들이 많이 빠져나가면서 코인 시장의 거래대금이 확 줄어들었죠. 과거에 이 손오공처럼 게임 관련 코인들이 어마어마하게 상승하는 걸 제가 눈으로 직접 봤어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으나 이 엑시 인피니티 이 코인도 게임 코인이잖아요.
중국에서 만든 게임인데 해당 코인을 사서 게임 내의 재화로 바꿀 수 있다라는 장점 때문에 엑시 인피니티 게임이 나오자마자 몇 달도 안 돼서 사천육백 퍼센트 넘게 상승을 했어요. 물론 현재는 중국이 코인 관련 규제를 시작하면서부터 게임 내 재화로 못 바꾸니까 고점 대비 어마어마하게 하락을 했죠. 근데 이 손오공 코인은 중국이 규제하는 코인의 범위랑 조금 달라요. 토큰 형태로 움직이고 실제로 사용되는 코인이 아니라 밈코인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해당 게임이 출시가 되면서 더불어 해당 코인도 상승을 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만들어지는 거죠. 어떤 관점으로 올라갈 코인을 봐야 하는지 이해가 되시죠? 그럼 지금이라도 손오공 코인을 들어가야 하냐고 반문하실 것 같은데 아니에요. 지금은 이미 뉴스도 많이 나왔고 알려질 대로 알려졌기 때문에 큰 상승보다는 위아래로 흔드는 게 뻔히 보이는 코인이 되어버렸어요. 위험 리스크를 이제 가져갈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다음 차기로 상승할 코인을 찾아야 해요. 제가 구독자 전용 방송으로 항상 좋은 코인들 나오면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는데 저와 같이 공부하시면서 이런 밈코인들 하나씩 하나씩 드시면서 계좌를 부풀려 가시면 됩니다. 단 정말 욕심내지 마시고 항상 소액으로만 하셔야 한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지금 제가 유심히 보고 있는 코인은 바로 이 코인인데 가격에 비해 많이 상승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조금씩 매수하시면 충분히 수익을 만들 수 있을 것이고 저스틴 선과 밀접한 관계가 있는 코인이에요. 아무래도 밈코인이다 보니까 등락은 심하겠지만 아시죠? 밈코인들은 하루에도 몇만, 몇십만 프로는 그냥 오르는 거. 그러니까 잃어도 좋을 만원, 십만원 이렇게 작게만 넣어놓고 대박 수익을 만들어 보셔야 해요. 해당 코인은 지금 구독자님들이 먼저 진입을 하고 있어서 진입이 완료되면 영상에서 공개적으로 어떤 코인인지 어디서 어떻게 사야 하는지 잘 알려드릴 건데 혹시라도 오늘 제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해당 코인 매수하실 수 있게 도와드릴게요. 대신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고요. 해당 코인 작게 매수하셔서 큰 수익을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소통방이라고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구독자님들만 볼 수 있는 영상 링크 보내드릴 거예요. 구독자님들만 볼 수 있기 때문에 꼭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문자 메시지 남겨주셔야 볼 수 있어요. 그럼 오공 코인으로 수익 나신 분들 축하드리고 이 코인이 또 대박 수익을 났다라는 소식을 가져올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